메이저리그 전경기 리뷰를 한눈에 오늘의 MLB 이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만나보세요. 드디어 다저스와 양키스의 월드시리즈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1차전에 얽힌 여러 이야기들과 함께 야마모토의 시리즈 활용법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내일입니다.
오래 기다렸다. 예.
네, 26일 토요일 오전 9시 8분부터 다저스와 양키스의 월드시리즈 1차전 드디어 시작이 되는데요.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두 명문 구단의 맞대결로 정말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MVP 수상을 예고한 두 슈퍼스타 오타니와 저지의 만남으로도 시작 전부터 화제를 몰았었는데요. 양키스가 사실 1차전 선발 일찌감치 에이스 게릿 콜 선수로 확정지은 것과 달리 다저스는 이제 이틀 전이죠. 23일에야 1차전에 잭 플레어티가 나가게 될 것이라고 예고를 했습니다.
단기전에서 1차전 선발 투수가 갖는 의미는 뭐 당연하지만 특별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기선제압의 의미뿐만 아니라 1차전 선발 같은 경우에는 팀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에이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이런 막중한 임무를 안고 나선 1차전 선발 투수로 이 다저스 같은 경우에는 게릿 콜보다 더 비싼 투수, 메이저리그 역사상 최고의 계약을 맺은 야마모토를 결국에는 내세우지 못했는데요.
맞아요.
그 이유가 무엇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야마모토 선수 지난 스토브리그에서 12년 3억 2,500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했을 때 뭐 4,480억, 굉장히 진짜 비싼 가격에 이 다저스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일본인 우완투수 1998년 아직 26살에 불과한 나이도 나이지만 일본 프로야구를 평정한 실력까지 뒷받침됐기 때문에 이런 커다란 계약이 또 가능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최근 3년간 놓고 봤을 때 퍼시픽 리그 MVP는 물론 일본의 사이영상이죠. 사와무라상을 3년 연속 수상하면서 다 트리플 크라운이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정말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이런 계약을 맺었고, 그러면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이 서울 시리즈에서 데뷔를 했는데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이 1이닝 5실점 이때 임팩트가 너무 강렬했기 때문에 아, 어디서 저런 거를 저 돈 주고 샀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아직도 계시는 거 이해가 갑니다.
네. <laughs>
하지만 이 미국으로 돌아가서 이 충격을 딛고 금방 적응에 성공을 했죠. 어깨 부상으로 비록 풀시즌을 소화하지는 못했습니다만 18경기에 나서서 7승 2패 90이닝 평균 자책점 3.00으로 이 정규 시즌을 마무리를 지었어요.
야마모토 같은 경우에는 이번 포스트 시즌 첫 등판에서도 사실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 샌디에고와의 디비전 시리즈 1차전에 나섰었는데 3이닝 동안 5실점으로 부진했었죠.
그렇습니다.
하지만 다음 경기였던 5차전에서 5이닝 동안 무실점을 기록을 하면서 팀을 구하는 이 호투를 펼치기도 하면서 만회에 성공을 했었죠.
그렇습니다. 야마모토 선수 메츠와의 챔피언십 시리즈에서도 4차전 선발로 나섰습니다. 4.1이닝 2실점, 이 표면적인 성적은 2실점이기는 했습니다만 많은 헛스윙과 함께 탈삼진도 8개를 기록하면서 구위 측면에서는 또 합격점을 받았고요.
이런 와중에 또 이제 플레어티 선수가 챔피언십 시리즈죠. 챔피언십 시리즈 5차전 3이닝 8실점으로 무너지면서 플레어티 선수에 대한 그 불안감이 좀 커졌고, 따라서 월드시리즈 1차전 선발로 이거 야마모토가 나서지 않을까 하는 의견이 있었습니다만 로버츠 감독과 다저스의 선택은 또 달랐습니다.
야마모토가 2차전에 나서는 가장 큰 이유는 역시 휴식일 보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올 시즌 다저스 같은 경우에는 야마모토의 등판 간격을 정말 철저하게 조정을 했습니다. 이 정규 시즌 사이사이 이 불펜 데이를 끼워 넣으면서 야마모토에게 닷새 휴식 후 등판을 철저하게 지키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야마모토 선수가 다저스의 관리 아래 한 차례도 정규 시즌에서 나흘 휴식 후에 등판을 가진 적이 또 없었었고요. 그런데 만약에 또 1차전 선발로 야마모토를 내고 5차전 선발로 낸다고 할 경우에는 이게 26일 경기 후에 30일까지 나흘 휴식밖에 또 가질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죠. 닷새 이상 휴식일을 보장해준다고 했을 때는 1차전에 나설 경우에는 또 이제 중간에 휴식일이 있다 보니까 이 6차전에서나 나설 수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다저스 같은 경우에 현재 확실한 선발 투수가 3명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 그러니까 5차전까지 중에서 두 경기를 불펜 데이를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죠. 4차전에 이어서 5차전도 뭐 불펜데이를 치러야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말씀이신데, 만약에 이제 2차전과 6차전에 야마모토 선수를 낸다고 한다면 이 이동일 하루를 더해서 또 닷새 휴식을 취하고 6차전에 나설 수 있기 때문에 다저스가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메이저리그 대부분의 선발 투수들 같은 경우에는 나흘을 휴식한 이후에 닷새째 마운드에 오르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야마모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직 26살, 젊은 나이인 부분도 있겠습니다만 결국에는 메이저리그 첫 시즌 이런 살인적인 일정과 이동거리를 소화하는 게 아무래도 첫 해다 보니까 쉽지 않다고 다저스가 판단한 것 같죠.
그렇습니다. 또 메이저리그에서 지금 롱런하고 있는 다르비슈 역시도 과거 이제 텍사스 시절에 나흘 휴식 후에 등판 너무 짧다, 너무 힘들다 이렇게 얘기한 바가 있었었죠. 하지만 사실 야마모토는 이 한 푼 두 푼도 아니고 투수 역대 최고액 12년 3억 2,500만 달러를 받는 투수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때 이 등판 간격도 조절해줘야 되고 뭐 이거 휴식일도 다 보장해줘야 되고 쓰는데 굉장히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야마모토가 요구를 했다기보다는 다저스 구단이 이런 선택을 내린 건데요. 갑자기 그런데 이제 생각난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시아 출신 다저스 루키 바로 류현진 선수입니다.
불현듯이 딱 생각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이 류현진 선수가 2013년에 메이저리그에 진출했을 때 나이가 얼마였나 봤더니 야마모토 선수보다 그냥 뭐 한 살 정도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만으로 나이를 또 정한다고 한다면 비슷비슷한 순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류현진 같은 경우에는 당시 30번의 등판 중에서 14번이나 나흘 휴식 후에 등판을 가져갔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테이션을 정말 잘 소화하면서 첫 해 192이닝을 소화를 했었거든요.
그렇죠. 평균 자책점도 야마모토 선수랑 똑같은 3.00이었으니까 그런 걸 생각해보면 또 류현진 선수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도 들고, 거꾸로 생각하면 야마모토 선수 정말 또 특별 관리를 받고 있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1차전에 야마모토를 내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것 같은데 상현 씨 생각은 어때요?
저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니 그래도 3억 2,500만 달러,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월드시리즈 1차전에 못 내는 최고액 투수, 이거 사실 좀 아쉬울 수는 있지만 다저스 입장에서도 이 부담감, 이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고자 하는 선택인 거는 좀 이해가 가긴 합니다.
그러니까 정규 시즌 한 번도 하지 않았었던 이 결국에 4일 휴식 후의 등판, 이게 도박이 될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불펜 노출을 최소화해야 되는 시리즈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불펜 데이를 두 번 가져간다는 거, 아무래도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어쨌든 다저스 구단이 내린 이런 결정인 만큼 야마모토가 1차전에 <laughs> 나서지 못하는 거는 아쉬울 수가 있겠습니다만 결국에는 나서는 2차전, 그리고 길게 갔을 경우엔 6차전, 이 두 번의 경기에서 모두 잘 던져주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뭐 공교롭게도 이 다저스가 야마모토 이번 가을 야구에서 등판한 3경기 팀은 모두 승리를 또 거뒀거든요. 다저스 팬 여러분들께서는 월드시리즈에서도 그 징크스가 계속 이어지기를 바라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1차전 선발로 나서는 플레어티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이게 진짜 가장 관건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렇죠. 지난 챔피언십 시리즈를 생각을 해보면 1차전에서는 7이닝 동안 2피안타 무실점이었는데 결국에는 5차전에서 무너진 점이 굉장히 충격적이었잖아요.
그렇죠.
이 8실점 부진에는 사실은 다저스가 인터뷰를 통해서 밝히기도 했습니다만 감기 몸살 여파가 살짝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패스트볼이 80마일대에도 보일 정도로 구위가 떨어진 거는 아무래도 좀 불안한 모습이 있죠.
그렇습니다. 사실 1차전에서 7이닝 무실점을 거둘 때에도 이 유인구의 스트라이크 콜이 나오거나 아니면 메츠 타자들이 또 헛스윙을 냈기 때문에도 호투가 가능했다는 생각도 들었는데, 경기당 이번 가을 야구에 볼넷 5.4개를 골라낸 양키스 타자들이 이 플레어티 선수의 유인구에 속을지 요게 또 미지수고, 만약에 또 플레어티가 일찍 이르게 무너질 경우에는 로버츠 감독이 또 어떤 선택을 내릴지도 궁금해집니다.
게릿 콜 역시도 캔자스시티와의 이 디비전 시리즈 4차전에서 7이닝 1실점을 제외하면 사실 에이스란 이름값에 비해서 조금은 들쭉날쭉한 투구 내용이 있기도 했습니다. 만약 양키스 같은 경우에도 1차전 선발로 나선 콜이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지 못한다면 이 선발이 우세하다는 평가를 받았었는데 거기에서도 앞서가지 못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 1차전이라는 그 중압감, 이걸 또 이겨낼 수 있을지도 관건일 것 같아요. 이게 의외로 타격전으로 진행될 가능성도 있어 보이기는 하는데, 여기에다가 또 이제 발목 부상으로 결장했었던 프리먼 선수가 또 1차전에 출전할 자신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렇죠. 정상적인 이 몸 상태로 나서지 않는 거 과연 팀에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지금 너무 부진하기도 하고요.
그렇죠.
근데 선수의 본인의 의욕이 굉장히 강한 상황으로 보이기 때문에 저는 일단 프리먼을 한번 써보고 이 판단을 해도 늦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제 1차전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현우 위원, 요번 가을 야구 때 감이 굉장히 또 좋으신데 1차전 요 관전 포인트 어떤 것들이 좀 있을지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양키스부터 살펴보자면 게릿 콜이 에이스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물론 정말 중요하겠습니다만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소토, 저지 뒤에 타자들이 얼마나 이 앞에서 출루한 선수들을 불러들여 주느냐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양키스의 이번 정규 시즌 내내 이 부분이 해결되지 않은 경기에서는 굉장히 답답한 모습들이 있었거든요. 월드 시리즈에 올라오는 과정에서도 스탠튼이 이런 역할을 해줬기 때문에 양키스 타선이 제대로 된 본인들의 실력을 보여줄 수 있다고 봤거든요.
그렇습니다.
반대로 이제 다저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타선 쪽에서는 다저스는 큰 변수가 적다고 생각을 합니다. 워낙에 depth가 두텁기 때문인데 역시 플레어티의 이 활약 여부가 굉장히 관건인데요. 이 플레어티가 물론 잘 던져주면 좋겠습니다만 만약에 긴 시리즈라는 걸 고려했을 때 이 플레어티가 무너질 경우에는 제 개인적으로는 1차전이란 특수성을 고려하더라도 이 장기전으로 갈 수 있는 시리즈임을 고려하면은 내셔널리그 챔피언십 시리즈에서 그랬듯이 조금은 과감하게 이 경기를 포기한다는 평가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이 불펜을 아끼는 게 장기전에선 좀 더 나은 선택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플레어티 무너지면 1차전 버리고 갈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또 플레어티의 어깨가 굉장히 또 무거울 것 같습니다. 2차전에서 야마모토도 그래서 잘 던져줘야 되겠죠. 어쨌든 이제 월드시리즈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1차전 그리고 2차전 등판하는 선수들에 대한 이야기 많이 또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어제 이벤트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또 치킨 기프티콘 드리겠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저희 영상 한번 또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도 이벤트 내일 경기 열리기 전까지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댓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영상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고요. 저희는 이제 월드 시리즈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m ready, I'm ready, I'm ready, I'm ready to go. I'm ready to go.